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또를 여러가지 자료들을 통해서 디테일하게 분석을 하여 구독자님들이 1등에 당첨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분석하고 자료를 제공하는 천상천하명당TV입니다. 벌써 금요일이 되었고 이번 주는 5월의 마지막 추첨일입니다. 남은 이틀 동안 본 자료를 참고하시어 꼭 1등 되시길 바라며 본 영상을 항상 시청하시고 사랑해 주시는 모든 분들은 올해 안에 1등에 당첨되실 것으로 믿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자료들을 알아보도록 하고 뒷부분에는 인공지능 AI 시대를 맞이하여 이번 주부터 인공지능이 분석을 해서 추천하는 5조합도 같이 영상을 보실 수 있으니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전체적인 자료들 분석을 살펴보기 전에 시간이 좀 지났지만 지난주 출연한 자료들의 결과를 간단하게 살펴보고 분석 자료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지난주는 4주 만에 2월수가 안 나왔고 오랜만에 홀짝 비율이 3대3이 나왔습니다. 총합은 109였고 5의 배수 중에서 무려 4개의 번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40번대가 다시 안 나왔다라는 점이 특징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지난주 결과를 알아봤습니다. 그럼 이번 주 자료들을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는 1번부터 45번까지 최근 출연한 번호들의 흐름을 알 수 있는 중요한 자료입니다. 먼저 화살표를 친 번호들은 최근에 잘 안 나오고 있는 장기 미출연 번호들입니다. 지난주는 1번이 오랜만에 출연을 하여 노란색으로 표시를 하였습니다. 이번 주는 1번을 제외하고 5개의 번호가 장기 미출연 번호인데 한 수 내지 두 수 정도는 챙겨가시고 나머지는 제외수로 하시기 바랍니다. 화살표를 친 5개의 번호 모두 한꺼번에 나올 일은 확률상 아주 희박하기에 2개 정도만 예상수로 하시고 나머지는 제외하세요. 그리고 2주 연속으로 이웃 숫자가 1개 나오지 않으면 미출연하였는데 지난주는 한 수도 이웃 숫자에서 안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주는 지난주 출연한 번호들의 이웃 숫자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다음 자료를 보겠습니다. 먼저 중요한 패턴인 가로라인입니다. 지난주는 2개씩 3개 라인에서 나왔고 2라인, 4라인, 6라인, 7라인은 미출연하였습니다. 이번 주는 6라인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고려해서 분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동안 잘 나오던 2라인이 미출연하였는데 이번 주는 역시 2라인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서 잘 봐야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세로 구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로 라인은 그동안 안 나오던 1라인이 한 수가 출연하였고 7라인은 무려 9주 연속으로 출연하는 이례적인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가능성이 낮은 구간이니 이러한 점을 참고해서 분석을 하시고 지난주 미출연한 3라인은 반대로 나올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니 이 점을 고려해서 분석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세로 라인까지 살펴봤습니다. 다음은 구분할 자료입니다. 이번 주도 구분할 구간에서는 최소 4개에서 5개 구간은 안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 9구간의 번호는 이번 주 출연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다른 구간도 표를 보시면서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다만 이번 주도 9구간의 자료는 특별히 언급할 만한 구간이 보이지는 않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15분할 구간 분석 자료입니다. 1구간에서 지난주는 2개의 번호가 나왔고 이번 주도 한 주 더 출연 가능성이 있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7구간과 9구간이 최근에 잘 안 나오고 있는데 이번 주는 이 두 개의 구간을 잘 보시고 분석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13구간이나 15구간의 출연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9개의 구간은 무조건 안 나오게 되어 있어서 제외수를 선택할 때 유용하게 참고할 수 있는 자료라는 점을 인지하시고 분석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구간 자료를 보겠습니다. 이 자료는 소수 출연 구간 자료입니다. 지난주는 3번이 보너스로 나왔고 당번으로 5번이 출연하였습니다. 이번 주는 19번과 41번 그리고 43번의 가능성도 있으니 이러한 점을 보시면서 분석을 하시고 다른 구간의 번호들도 출연 기간을 보시면서 분석을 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자료를 보겠습니다. 이 자료는 최근 끝수들 중에서 번호가 어떻게 나왔는지 알 수 있는 자료입니다. 지난주는 5끝수와 0끝수에서 2개씩 출연하였습니다. 이 역시 최소한 4개에서 5개 구간은 잘 안 나온다는 점을 고려해서 분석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는 2끝수와 6끝수를 잘 보시고 한동안 잘 나왔던 5끝과 9끝수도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패턴 자료들을 알아봤고 이번에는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5개 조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부터 처음으로 분석하는 자료여서 향후 10주 정도는 살펴봐야 하는 자료이지만 인공지능이 분석하는 것이라 좀 더 냉정하게 번호를 선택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점을 고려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1174회부터는 인공지능 시대를 맞이하여 인공지능 AI가 분석을 하고 추천하는 행운의 5조합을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앞으로 인공지능이 분석해서 추천하는 조합을 꾸준하게 영상을 올리도록 할 테니 잘 참고해서 좋은 결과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바야흐로 인공지능 시대입니다. 로또도 인공지능이 분석을 해서 추천하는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다만 인공지능이 분석해서 추천한다 하여 그 번호가 출현한다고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인공지능이라 할지라도 로또는 분석도 중요하지만 천운이 따라야 당첨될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우리가 인공지능의 힘을 빌려서 좀 더 이성적이고 냉철한 분석을 하게 된다면 감정에 치우치거나 번호를 선택할 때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객관적으로 번호를 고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점을 고려해서 좀 더 객관적이고 냉철한 분석을 해서 추천하는 AI가 추천하는 행운의 5조합을 꾸준하게 올릴 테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아울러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센스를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는 구독자분들은 반드시 올해 안으로 1등에 당첨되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럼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행운의 5조합은 어떤 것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주부터 추천을 하기에 앞으로 10회 정도는 가봐야 좀 더 정확한 데이터가 쌓일 수 있다라는 점을 고려하시면서 분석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5개의 조합만을 선정해서 추천드린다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조합부터 마지막 2조합까지 총 5개의 조합이 있고 아래에는 가로, 세로 라인에 따로 표시를 하여 보기 편하게 정리를 하였습니다. 그럼 선정된 번호와 인공지능이 이러한 번호를 선택한 이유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추천번호 5개 조합입니다. 먼저 1조합 추천번호 -3, 12, 19, 27, 34, 42번입니다. 이는 최근 10주간 자주 출연한 번호들로 구성된 조합입니다. 두 번째는 7, 14, 21, 28, 35, 43입니다. 중간 번호대에서 균형 있게 선택된 조합으로 다양한 회차에서 자주 등장한 번호들입니다. 최근 세로 7라인이 많이 출연하다 보니 이런 번호 조합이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인공지능이 추천하다 보니 최근 잘 나온 번호 위주로 선택한 조합이어서 세로 7라인에 집중적으로 번호가 몰려있는 것은 조금 아쉬운 점이 있기는 하니 이 추천 조합은 참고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5, 11, 23, 30, 38, 44번 조합입니다. 최근 10주간 출연 빈도가 높은 번호들을 포함한 조합입니다. 네 번째는 2, 16, 24, 31, 39, 45번입니다. 이는 다양한 번호대에서 고르게 선택된 조합으로 최근 회차에서 자주 등장한 번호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조합은 9, 18, 26, 33, 40, 41번입니다.
최근 10주간 출연 빈도가 높은 번호들을 중심으로 구성된 조합이고 40번과 41번이 연번으로 구성된 조합입니다. 이렇게 해서 처음 시도되는 인공지능 추천 5조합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자료는 앞서 추천한 인공지능의 5조합을 가지고 다시 가로 라인과 세로 라인에 보기 좋게 표시를 한 것입니다. 특징은 세로 1라인 번호가 한 개도 포함이 되지 않아 최근에 세로 1라인이 잘 안 나오고 있는 특징을 참고한 것으로 보이고, 반면에 세로 7라인은 잘 나오고 있는 것을 고려해서 추천한 것으로 보이니 이러한 점들을 고려해서 분석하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회차는 어떤 번호들이 추천될지 기대가 되고 앞으로 추천하는 번호들을 다시 재분석해서 어떤 점들을 교육시키고 분석을 시켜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처음으로 인공지능 추천 로또 번호 조합을 살펴봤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자료를 갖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